자, 오늘은 소수의 나눗셈 음, 공부해야 되는 건 마지막으로 해서 자, 몫의 소수점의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는 활동을 할 거예요. 이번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우리 어림이 되겠습니다. 어림. 이번 시간에는 어림을 통해서 여러분이 몫의 소수점을 한번 찾아서 찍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등장인물들이 올바르지 않은 어림값을 했을 때 여러분이 어 그거 어림으로 생각했을 때 이상한데? 라고 해서 올바른 소수점의 위치를 찾아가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림으로 대략적인 몫을 구하는 방법을 통해서 올바른 소수점 위치를 찾아보는 방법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어림이 왜 중요하다고 했는지 첫 번째 시간에 이야기했었는데 혹시 기억나요? 어림이 왜 중요하다? 첫 번째는 뭐에서 사용한다? 우리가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한다. 편의점이나 뭐 마트 같은 데 가가지고 내가 물건을 담고 나서 음, 이번에는 한 십만 원어치 샀다. 그치? 근데 갑자기 물건 계산해 봤더니 십이만 원이라는 거야. 그럼 이상하잖아. 그치? 영수증을 꼭 확인해 봐야겠죠? 이럴 때 어림을 사용해요. 두 번째로는 어림을 통해서 우리가 숫자에 대한 감각을 높일 수 있다. 그치? 세 번째는 양에 대한 감각을 기를 수 있다. 이걸 양감이라고 이야기하죠. 네, 마찬가지로 어림할 때 이 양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얼마만큼 될지. 그 다음 네 번째는 소수의 나눗셈에서 검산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다. 어, 내가 계산하고 어림했을 때 분명히 이만큼 됐어야 되는데 몫이 너무 크게 나왔다거나 너무 작게 나왔다. 계산 과정에서 뭔가 실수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일 번부터 보면서 자, 어림 몫의 소수점 위치 찍기 한번 해볼게요. 일 번 향초를 만들기 위해 향수 십구 점 육 밀리리터를 네 명이 똑같이 나누어 갖는다. 이때 한 명이 가질 수 있는 향수는 몇 밀리리터인지 알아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쵸? 네, 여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먼저 식을 세우는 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 명이 가질 수 있는 향수가 몇 밀리리터인지 구하려면 식을 어떻게 세워야 돼요? 말 그대로 십구 점 육 리터를 사로 나누면 되겠죠. 자, 여기 보면 십구 점 육 밀리리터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양이 얼마인지를 아는 것, 바로 이게 양감이 되겠습니다. 십구 점 육 밀리리터를 네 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지면 한 명이 얼마를 가질 수 있을까? 슬기가 지금 어림을 하고 있어요. 자, 십구 점 육 나누기 사는 영 점 사구야. 가질 수 있는 향수는 영 점 사구 밀리리터야. 응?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그치? 그러면 첫 번째, 슬기는 계산을 하면서 어떤 실수를 했나요? 라는 거죠. 슬기의 실수 뭔 것 같아요? 뭔가 소수점의 위치를 잘못 찍은 것 같습니다. 자, 왜 그렇다고 생각하냐면 생각해 보세요. 자, 뭔가 이상하죠. 뭐가 이상하냐면 아까 보세요. 십구 점 육 밀리리터였는데 답이 영 점 사구 밀리리터야. 영 점 사구 밀리리터는 어림하면 영 점 오 밀리리터라고 어림을 하면 두 명이면 일 밀리리터란 말이야. 그치? 그럼 만약에 네 명이 되면 얼마겠어요? 이 밀리리터지. 근데 아까 처음에 있었던 양은 십구 점 육인데 오, 네 명이 나눠 가졌는데 양이 너무 적다. 그치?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을 할 수 있지. 맞아요? 음. 그러니까 지혜가 바로 어림을 했죠. 바로 실생활에서 맨날 계산기나 이런 거 갖고 다니기 어려우니까. 그래서 계산이 잘못된 것 같아. 몫을 어림해 보면 약 오니까 한 명이 영 점 사구가 아닌 사 점 구 밀리리터를 가질 수 있어. 이렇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뭐 하는데 사용할 수 있어? 이렇게 검산하는데 어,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지혜는 슬기의 계산이 잘못된 것을 어떻게 어림할 수 있었을까라는 것이죠. 지혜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한 거야? 십구 점 육 나누기 사니까 지혜는 이렇게 생각한 거지. 곱셈으로 해가지고 몫을 찾아낸 거지. 예를 들면 사 곱하기 사는 십육, 사 곱하기 오는 얼마야? 이십. 이렇게. 그러면 몫은 사에서 오 사이일 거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십구 점 육 나누기 사는 몫이 사에서 오 사이겠죠. 그쵸? 뭐 요렇게 해서 어림할 수 있는 거고. 그치? 근데 지금 영 점 사구면 너무 말도 안 되는 값이 나왔죠. 또 다른 어림은 어떻게 어림하면 될까요? 십구 점 육을 몇으로 하면 될까요? 약 이십이라고 어림하면 이십 나누기 사로 머릿속에서 어림하니까 몫이 오 근처에 나와야겠군. 이렇게 어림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음, 좋습니다. 자, 어림에는 다양한 방법이 존재해요. 어림을 여러분이 어, 상황에 맞게 아, 사용해 주시면 어, 된다는 거가 여러 가지 상황이 있고요. 거기에 맞춰서 어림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 어림셈을 이용하여 몫의 소수점의 위치를 맞게 찍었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라는 거죠. 자, 십구 점 육 나누기 사를 어림해 보세요 라고 돼 있어요. 자, 멈춰놓고 여러분이 직접 한번 어림을 해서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알겠죠? 꼭 옆에 거 보고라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자, 도전해 보셨나요? 좋아요. 자, 지혜는 왜 십구 점 육을 자, 이십으로 어림해서 계산했을까요? 자, 여기서 보면 십구 점 육 나누기 사를 어림하여 계산하면 이십 나누기 사는 오예요. 이렇게. 그쵸? 그럼 지혜는 무슨 방법을 사용한 거야? 바로 반올림의 방법을 사용한 거지. 우리 오 학년 때 배웠던 반올림의 방법을 사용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또 하나는 어떤 방법이라고 될 수 있을까? 나누어지는 수를 찾는 거지. 그치? 즉 뭐냐면 십구 점 육 나누기 사니까, 그치? 여기서 여기 앞에 있는 요 나누어지는 수가 사로 나누어지는 애들을 찾아보면 되잖아. 근데 여기서 딱 보니까 반올림을 하면 얘가 얼마가 돼요? 십구 점 육은 이십에 가깝다. 그치? 요렇게 되니까, 그치? 그러면 마찬가지로 또 십구 점 육은 반올림을 하면 이십이잖아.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쉽게 나누어 떨어지는 수잖아. 또 이십이 사로 나누어 떨어지잖아. 오로 이렇게. 그러니까 몫이 결국 오에 가까울 거야. 이렇게 머릿속에서 쉽게 어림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됐죠? 음. 그러니까 어림값을 구할 때 최대한 정확하게 하면 좋긴 한데 정확하게 하려다 보면 너무 복잡해지면서, 그치? 뭐 계산기를 써야 될 수도 있고 다양한 뭐 방법을 사용해야 되니까 조금 계산 부담이 생기죠. 음, 반면에 근사값이긴 한데 약간 너무 넓은 범위로 근사를 해버리게 되면 또한 양이 너무, 어, 벌어지게 되면서 오차가 많이 생길 수 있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 다양한 상황에 맞춰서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혜의 어림셈을 활용하면 십구 점 육 나누기 사는 이십에 가까우니까 몫이 오에 가까운 거, 영 점 사구, 영, 음, 사 점 구, 사십구 중에 오에 가까운 바로 얘가 답일 거야. 이렇게 어림을 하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됐죠? 좋습니다. 음, 뭐 정확하게 뭐 계산을 해주면 좋겠지만 일단은 우리가 어림하는 게 이번 차시의 목표니까요. 좋습니다. 삼 번 어림셈하여 몫의 소수점 위치를 찾아. 여기서 나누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자, 나누기 한번 해봅시다. 우리 세로셈 정확하게 한번 십구 점 육 나누기 사. 그럼 십구를 사로 나누니까 사, 사, 십육. 그 다음 삼이 되고 다음 자리 육 내려오고 소수점 바로 올려 찍어주고, 그러면 사, 구, 삼십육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사 점 구가 맞다는 거 세로셈으로 한번 확인해 봤네요. 자, 삼 번은 어림셈을 이용하여 몫의 소수점 위치를 찾아보라는 얘기예요. 자, 하나만 먼저 보여드리면요. 자, 이십구 점 사 나누기 사다. 그치? 그러면 선생님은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얘를 반올림하면 이십구가 되지만, 음, 선생님이 봤을 때는 얘는, 어, 이십구 나누기 사. 아, 이렇게 해본다. 그러면 솔직히 이십구 나누기 사는 안 나눠 떨어지지만 우리 머릿속에 알고 있죠. 사, 칠에 이십팔. 이십구는 이십팔에 더 가까운 거니까 몫은 얼마라고 생각할 수 있어? 약 칠이라고 볼 수 있지. 그러면 여기서 소수점은 칠, 삼, 오가 나와 있는데 어디다 찍어주면 될까요? 이렇게 칠 점 삼오 이렇게 찍어주면 된다 이 말이에요. 됐나요? 네, 계산은 뭐 정확하게 아직 안 해도 되니까 여기 이미 나눗셈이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세 개도 여러분이 꼭 이렇게 한번 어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됐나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 나누어지는 수 중에 가장 가까운 수를 찾아주면 되겠죠. 십팔 나누기 육은 반올림하면 여기서 십구 나누기 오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자, 근데 여기서 나누어 떨어지게 하려면 몇을 나누는 게 좋을까요? 이십 나누기 오, 십구는 이십에 가까우니까, 그치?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찾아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사가 되겠죠. 몫은 약 사에 가까울 거야. 그러니까 삼, 칠, 이 중에서 어디다 찍어주면 될까요? 삼 점 칠이 찍어줘야겠죠. 그치? 요렇게. 그 다음 팔십칠 점 오 나누기 칠 역시 마찬가지로 반올림을 하면 팔십팔 나누기 칠 됐죠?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팔십팔이니까 머릿속에서 팔십팔 하면 칠, 일은 칠, 십팔이니까 칠이 십사가 되겠죠. 그러니까 몫이 약 얼마에 가까울 거다? 십이에 가까울 거다. 됐지? 그러면 일, 이, 오가 있으니까 십이에 가까워지니까 소수점 어디다 찍어줘야 돼? 십이 점 오에 찍어줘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육십일 점 이 나누기 삼. 그럼 얘는 육십일 나누기 삼이 되니까 머릿속에서 육십 나누기 삼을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약 이십에 가까워야 되죠. 그러니까 소수점은 이렇게 이십 점 사 이렇게 찍어주면 되겠다. 됐죠? 쉽죠? 자, 어림하기 활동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이번 시간에 공부했습니다. 오늘 시간에 암호는요, 을지로로 가겠습니다. 을지로, 힙지로라고 불리는 을지로를 암호로 할게요. 이상입니다.